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드릴 차량은 벤틀리 플라잉 스퍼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20년식으로 12,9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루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스티어링 모니터와 열선 핸들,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2,954km입니다. Night vision이 적용되었습니다. Head-up display가 적용되었습니다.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